오늘은 100억 개를 보장하는 유산균 지셀라 유산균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장 건강도 챙기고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챙길 수 있어서 유산균 한번 챙겨보시라고 소개해봅니다. 대장에 서식하는 비피더스균, 소장에 서식하는 락토바실러스균, 17 유산균을 배합해 만든 지셀라 유산균입니다. 장이 더부룩하고 배변 활동이 불편하신 분들, 민감한 장 환경으로 일상 속 불편을 겪으시는 분들, 화장실을 갔다 와서도 뭔가 시원하지 않다면 장 건강 관리를 시작하시는 게 좋은데요. 프로바이오틱스, 아연, 셀렌까지 모두 챙기고 싶으신 분들, 지셀라 프로바이오틱스를 소개합니다. 유산균은 무엇보다 투입 균수보다 보장 균수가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17종 유산균의 100억 보장. 보시다시피 포장 자체가 알루알루 포장으로 되어 있어요. 내부는 산소, 습기, 빛 원천 차단하는 제품이고요. 프로바이오틱스, 아연, 셀렌, 장 건강부터 면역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미국에서 특허받은 제조 보관 방식으로 배양된 듀퐁 다니코스 17종 균주를 사용하고 있어서 식약처 고시한 대부분의 유익 유산균을 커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장까지 살아서 유산균이 도달할 수 있도록 코팅이 되어 있는데 특허까지 받은 방식이라서 100억 유산균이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셀라 100억 유산균 제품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100억 유산균, 인체유래 비피더스, 그리고 실온 보관이 가능한 알루알루 포장이 되어 있으며 17종 미국 다니코스 균주를 사용한 제품이고 식물성 소형 캡슐이라서 이제 목넘김이나 속에서 더부룩함 이런 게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성분에서도 마음에 들고 소형 캡슐을 만들어서 아무래도 물과 함께 먹기 좋고, 그리고 아침 공복에 먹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이렇게 파우치에도 쏙 들어가서 보관하기에도 쉽고 가지고 다니기에도 쉬운데요. 여러분들도 아침에 공복에 일어나서 유산균, 이렇게 좋은 성분들과 100억 유산균을 보장하고, 그리고 포장까지 잘 되어 있어서 실온에서 보관할 수 있는 유산균 어떠세요?